생각보다 지금 버블이 너무 많이 껴있어요. <laughs> 거품이 장난 아닙니다.
<laughs> 그쵸. 아.
지금 살짝 맥주 따랐는데 맥주 요만큼이고 거품은 이거예요 지금.
예. 나의 아저씨. 올해 IP 수익률 순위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 올해를 돌이켜보면 진짜 기업 공개 상장 IPO가 참 많았죠. 훌륭하게도 우리 금 MC가 IPO가 나올 때마다 소식을 전해줘서 IPO 할 때마다 밤마다 이 새벽에 단타를 쳤던 게 <laughs> 기억이 진짜 새록새록 나는데 방송 때 또 거래가 시작돼서 저희가 막 단타를 쳤던 기억도 납니다. 미오라 식구분들은 다 기억나실 텐데 그렇다면 올해 IPO 한 기업 중 수익률이 가장 괜찮았던 종목이 어떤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안바이오 테크놀로지입니다. ticker명 NNNNN 이고요.
<laughs> 저런 특허가 있어?
<laughs> N 4배 레버리지입니다. IPO 이후 4배 상승했어요.
한글로 쓰면은 유주유주인데 <laughs> 계속 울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IPO 이후 주가는 웃었습니다.
와, 야, 안 봐요.
4배 상승을 했고요.
안 봐도 알겠네요.
와우, 한며든다. 안녕이네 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야매버피님이 바이오 아닌 기업이냐고.
히읗이 빠졌네.
아, 그러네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음,
안 봐요. 어쨌든 바이오 기업인데 바이오 진단과 첨단 표면 처리 기술 기업입니다.
네.
특히 의료용 진단 키트나 우주항공 의료기기에 들어가는 특수 코팅 기술 등 고부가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왜 올랐을까?
음,
획기적인 기술 수출 혹은 승인, 그리고 바이오테크 분야에서 경쟁사가 없는 독보적인 진단 기술이나 소재 기술이 글로벌 대기업에 채택되거나 FDA 등의 주요 승인을 획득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매출 잭팟이라고 해서 시가총액이 작았던 기업이 대규모 수주를 터뜨리면서 실적 전망치가 수직 상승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ten bagger 패턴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IPO 한 후에 이렇게 좀 상승했고요. 다음 2등은 2등이 아닙니다. 다음은 위샵 홀딩스입니다. 478% 상승했습니다. 영국 기반의 커뮤니티 소유형 social commerce 플랫폼인데 일반적인 쇼핑몰과 달리 이 유저가 물건을 사거나 친구를 추천하면 회사 주식을 보상으로 줍니다. 약간 그렇죠.
야, 뭐야.
좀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쇼핑하면 주주가 된다 라는 이게 파격적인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약간 요즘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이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보상 개념으로.
음,
예전부터 많이 했거든요.
그쵸?
그 막 미끼 상품처럼.
예.
그렇죠.
막상 돈 들어가면은 물려있고.
<laughs> 다
<laughs>
탈출 못 시키게 하고.
파니까. 예. <laughs> 실제로 락인해버리고.
<laughs> 네.
근데 토큰을 주는 건 봤는데 주식을 진짜로 주는 건 좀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니까요. 그래서 이게 좀 신기해가지고 바이럴 성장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식 보상 개념이 SNS를 통해 폭발적으로 유저 유입을 유도를 했고 직상장 효과가 있었죠. 충성도 높은 유저가 투자자로 전환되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카르만 스페이스 앤드 디펜스입니다. 한때 205% 상승했다 지금 꺾였는데 우주와 미사일 방어 시스템 핵심 부품 제조사입니다.
어,
로켓의 이음새, 그리고 payload 보호 덮개, 엔진 추진 시스템 등 우주선과 미사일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하드웨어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우주 기업 관련해서 좀 저희가 볼 때 카르반 스페이스 앤 디펜스도 좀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네,
그렇네요. 우주 테마에 강하게 엮여 있으니까 우주 테마 기업들이 잘 가면 함께 올라가겠네요.
그쵸. 실제 이 주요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과 스페이스X 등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확실한 실적과 수주 잔고가 뒷받침해 주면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외에 좀 성과를 보인 기타 기업들이죠. 뭐 서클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 167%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 이걸로 좀 재미를 봤던 분들은 많았을 텐데, 근데 지금은 많이 하락했죠. 그리고 5등은 메이즈 테라퓨틱스라고 해서 152% 상장했는데 어떤 기업이냐면 인간 유전학 기반의 신약 개발 바이오 기업입니다. 컴퍼스라는 자체 플랫폼을 이용해서 유전자 변이를 분석하고 특히 신장 질환 콩팥병과 심혈관 질환을 치료하는 정밀의약품을 개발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올해 유망했던 IPO 기업들을 살펴봤는데 공통적인 DNA가 있더라고요. DNA, 어떤 DNA냐면 <laughs> 네, 획기적인 기술 모델이고 또 명확한 시장의 순풍, 거슬 수 없는 이 트렌드 있잖아요. 우주 경제, 바이럴 중심에 위치해 있고 증명된 실적과 기대감이 있다는 게 이 성공적인 IPO들의 세 가지 공통 DNA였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IPO 올해 한 거 보면 뭐 합니까? 그냥 이거는 재미로 본 거죠. 왜냐면 살 걸밖에 안 되잖아요, 맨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년에 IPO는 어떤 게 준비가 되어 있나 제가 살펴봤는데요. 일단 얘 빼먹을 수 없죠. 인류의 역사를 바꿀 세계의 IPO, 스페이스X. 정체성은 일단 화성 이주를 목표로 하는 세계 최대 민간 우주 기업입니다.
네.
재사용 로켓으로 시장 독점을 하고 있고요. 물론 독점은 아니죠. 저 잘못 나왔네요. 왜냐면 테슬라가 있고 아마존이 있으니까요. 독점.
블루오리진도 있죠.
네. 근데 상장 이유는 스타쉽 개발과 우주 AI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한 자금 조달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예상 기업 가치는 2,100조 원이 예상이 된다. 근데 이제 파트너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더 뛸 수도 있다. 경까지도 갈 수도 있다.
저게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네.
왜죠?
스페이스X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다 짓는 것만으로 우리가 평가를 한다라면은 500조 원 미만입니다. 근데 왜 2000조까지 올라가는 줄 아시냐면 그 기대감이 아니라 달나라에 가서 채굴한다.
기대가? 그 막 희토류나 막 그런 큰 광석들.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뭐 어디서 value를 많이 측정되냐면요.
네.
달나라에, 그러니까 달에 찾아보니까 금이 있더라.
아.
그러면은 테슬라의 가치가 1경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지가 가서 파올 수 있으니까.
그쵸. 그건 다른 기업이 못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주가 <laughs> 여러분이 생각하는 잘 아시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금 버블이 <laughs> 너무 많이 껴있어요.
<laughs> 그쵸.
거품이 장난 아닙니다.
아.
지금 살짝 맥주 따랐는데 맥주 요만큼이고 거품은 이거예요 지금.
예. 나의 아저씨.
예.
근데 이 거품을 어디까지 끌어올 수 있냐면은 이거는 우주 망원경 켜가지고 달나라에 보니까 헬륨이 있다더라.
네.
사실 그걸로 지금 현재 2000조 value 받거든요.
그렇죠.
근데 달나라에 더 찾아보니까 야, 금이 묻혀있다. 먼저 간 사람 다 너 거야.
우리가 가보지 않는 영역.
그쵸?
약간 그때 말씀해 주셨던 거 있잖아요. AIG가 우리가 가보지 못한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valuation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valuation이 똑같이 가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데이터 센터 짓는 것만 일단 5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네.
데이터 센터 말고 달나라에 가서 직접 로봇이 채굴하는 것까지는 그래도 한 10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현재 가치로 땡겨온다라는 거다 보니까 2000조까지 가는 거고요.
네.
이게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 있는데 실제로 아마 늘어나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게 정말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한 달 동안에 처음에는 야, 그게 가능하겠어? 했는데 실제로는 가능한 데이터들을 보여줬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한 달 만에 500조에서 2000조까지 4배가 뛰었고요. 여러분들 주식, 로켓랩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19가를 갔고요.
네.
근데 지금 앞으로도 봤었을 때도 더 갈 수 있느냐? 그러려면은 이제 로켓 관련돼 가지고 독점적인 기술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음,
여러분들이 스페이스X 관련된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중국에 있는 창청 12호라든지 이런 것들이 떨어지길 기도해야 됩니다.
네.
왜냐면은 독점적이 돼야지 value 받아져요.
오히려. 그쵸.
Value 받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AI가 이제 저는 AI 똑같이 보는데 AI도 미국 관련된 AI가 이전에 딥시크 나오기 전에는 독점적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쵸.
그러다가 미국 AI가 나오자마자 과점이 되다 보니까 서로 양분해서 나오다 보니까 급락했죠.
네.
그러면은 우주도 마찬가지예요. 우주도 지금 현재 기대가 한껏 올라가지고 블루오리진과 스페이스X밖에 못하는 제사용 로켓인데 중국이 다 뒤따라왔거든요. 중국이 성공하려면은 그래도 한 반기는 있어야 돼요. 6개월 정도 있어야 됩니다.
음,
근데 그게 앞단계 성공할 경우에는 급락 나와요. 왜냐면 중국도 같이 가서 퍼오는 거니까.
오히려
음.
독점력을 잃어버리니까.
그쵸? 그쵸? 그런 것들 우리가 좀 리스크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남아있나요, 이슈도?
네, 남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X를 살펴봤는데 다른 것도 이제 또 예정이 돼 있죠.
아, 끝났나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IPO가 스트라이프라고 해가지고 글로벌 온라인 결제 인프라의 최강자라고 합니다. 웹사이트에 코드 몇 줄만 넣으면 전 세계 결제 처리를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하는데 10년 넘게 상장을 미뤄왔지만 직원 스톡 옵션 만기 문제와 시장 점유율 굳히기를 위해서 2026년에 반드시 상장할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전 포인트는 핀테크 분야에서 가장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가진 기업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 다음 장표 보시면 데이터브릭스라고 해서 데이터 lakehouse라는 개념을 만든 데이터 관리 플랫폼이죠. 기업들이 흩어진 데이터를 한데 모아서 AI로 학습을 시키고 분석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장 이유는 엔비디아가 직접 투자할 정도로 AI의 핵심 인프라로 꼽히고요. 현재 매출 성장세가 워낙 가팔라서 2026년 AI 소프트웨어 대장주로 등극할 준비를 마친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 묻은 데이터브릭스 이것도 확인해 봐야 되겠고, 나머지 캔바, 파나틱스가 있는데 캔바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1억 7천만 명이 사용하는, 7천만 명이 사용하는 온라인 디자인 툴입니다. 저희 어머니도 디자인 관련돼서 일을 하시는데 미리 캔버스 말고 캔바 사용해야 된다고, 이거 좀 결제 좀 해달라고 저한테 말씀을 <laughs> 할 정도로 굉장히 고퀄리티 디자인을 할 수 있게 하더라고요.
음. 오. 음.
그래서
저도 원래 구글 LM 쓰기 전에는 캔바 사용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음.
예, 지금은 이제 근데 결국 구글 LM 쓰다 보니까 또 캔바로 써야 되더라고요.
오. 아, 그래요? 같이?
<laughs> 네. 그럼 더 잘 나와서.
오. 아, 이게 디자인
예, 예, 예.
어.
자체가. 근데 이것도 지금 구글 LM으로 만든 거거든요.
맞습니다.
엄청 지금 성능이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예전에 저희가 막 일일이 수작업으로 뭐, 와, 이 작업, 손으로 <laughs> 각자 막 특색도 있고 하는데 지금 너무 예쁘게
근데 심지어 예쁘게 나오지도 않았어, 손으로 했는데. 어,
예.
만들어가지고 구글 최고입니다.
음.
맞습니다.
여튼 다시 돌아가서 캔바 보시면 AI 디자인 기능을 대폭 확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도비 독점 체제를 깨뜨리면서 막대한 이익을 내기 시작했고 나스닥 상장을 통해 글로벌 확장과 기업용 시장 점유율 확대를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피그마가 생각나죠. 피그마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쭉쭉쭉쭉쭉 떨어졌는데 캔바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파나틱스 보시면 스포츠 굿즈와 의류 판매를 독점하다시피 하는 글로벌 스포츠 플랫폼 기업인데 최근에는 스포츠 베팅과 트레이딩 카드 시장까지 진출해서 이 부분도 만약에 시장에 상장이 되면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상품 보시면 그래서 내년에 유망한 IPO 기업들 스페이스X, 스트라이프, 데이터브릭스, 캔바, 파나틱스가 있는데 이 기업들 IPO 하면 주가 상승 흐름이 어떨지 눈여겨보는 것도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